2025년 5월 배우 황정음이 법정에 섰습니다. 한때는 국민 로코 여신이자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사랑받았던 그녀. 그런 황정음이 43억 원 횡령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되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? 사건의 시작은 조용했습니다. 황정음이 운영하던 가족법인의 자금에서 거액의 인출 내역이 포착됐고 그 돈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암호화폐 거래소였습니다. 42억 원. 법인 통장에서 빠져나간 자금의 대부분이 리스크 높은 코인에 올인된 겁니다. 검찰은 이를 명백한 업무상 횡령으로 판단했고 황정음은 결국 제주지방법원에 기소됐습니다. 그리고 첫 공판날 그녀는 담담하게 입을 열었습니다. 회사를 키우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너무 미숙한 판단이었습니다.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. 지분 100% 회사라고 돈을 자기 통장처럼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코인에 42억을 넣은 게 실수라고. 이런 반응이 이어졌죠. 광고계는 즉각 반응했습니다. 황정음이 모델로 있던 건강식품 브랜드는 그녀가 등장한 광고 영상을 전면 삭제했고 방송 프로그램도 그녀의 분량 편집을 검토 중입니다. 연예계에서 신뢰는 곧 생명입니다. 그 신뢰가 흔들린 순간 이미지도 일도 모두 무너져 내렸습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투자 실패로 볼 수 없습니다. 자신의 돈이 아닌 회사의 돈을 사용했다는 점, 그리고 그 자금이 고위험성 자산에 무단 투입됐다는 점에서 명백한 법적 책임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연예인이라는 이름 뒤에 가려졌던 재정의 민낯과 암호화폐라는 단어에 숨어있는 위험의 본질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황정음은 어떻게 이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우리는 왜 이토록 쉽게 유명인에게 돈과 신뢰를 맡기게 되는 걸까요? 연예인의 몰락은 언제나 드라마보다 빠르고 현실은 더 씁쓸합니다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